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한면 산속 마을 전원단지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차선에서는 약 600m 정도 들어왔고요. 이곳은 약 30여 호 되는 마을입니다. 대지가 266제곱미터 80평이고요. 주택은 70제곱미터 21평입니다. 주택은 경량철골조로 2018년도 사용 승인입니다. 정남향 주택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주택이 되겠고요. 정말 주인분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동네에서 가장 예쁜 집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수도는 여기는 그 마을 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스보일러인데 가스보일러도 전체적으로 가스가 공동으로 들어와서 그냥 내가 쓰는 대로 이렇게 고지서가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공동으로 이제 아무데나
예. 그리고 정화조는 이제 개인 정화조이고요.
개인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난방은 아까 말씀드린 것대로 가스 보일러입니다.
보일러고.
이곳은 보은 IC에서 약 10분, 보은 시내에서 약 10분 거리로 교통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산속 마을에 이렇게 있는 전원주택 단지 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개인 정화조죠.
예, 정화조죠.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또 가고
바깥에 수도 이렇게 뽑아놓고요. 정남향 주택입니다. 그리고 이 데크가 아주 좋은데요. 들어가는 대지 80평에 주택 21평입니다. 아주 장미꽃이 예쁘네요. 예. 한번 마당을 좀 보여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잔디 마당을 잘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또 텃밭도 예쁘게 갖고 놓으셨습니다.
블루베리가 있고 블루베리,
<laughs> 블루베리도 심어 놓으셨고 여기는 이제 각종 채소들, 예, 아주 딱 좋네요.
상추,
예. 마당에 반은 또 잔디를 심어 놓으셨고 이제 주택 뒤쪽 한번 보여드립니다. 예, 뒷집과의 경계 펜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작은 창고더라고.
아, 뒤에 또 예, 창고가 있습니다.
작은 창고. 뒤에 작은,
예. 예. 여러 가지 물품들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웃집과 경계.
경계. 예. 또 이 주택은 아주 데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티타임 하는 장소네, 저기.
그렇죠. 예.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들어가자마자 왼쪽에 방이 있습니다. 예. 방 2개, 화장실 1개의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또 그리고 주방 옆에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딱 아주 그냥 뭐, 예, 진짜 집이 너무 깔끔하게 놓으셔서
그래서 깔끔하시네요. 아주. <laughs> 예, 예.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정말 알차게 이렇게 규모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이렇게 디귿자 주방입니다. 예. 싱크대가 디귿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주 쓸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신축 같아요. 신축 같아요, 진짜.
<laughs> 2018년도 건축인데, 예, 아주, 예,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예. 승인인데, 예. 진짜 신축 같은 집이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예. 안방도 이렇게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스트레스 좀
예, 이쪽에 미닫이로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그 공간이 되겠습니다.
작은 거에서 아주 이쁘네, 아주.
네, 쓸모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21평으로 방 2개, 화장실 1개, 다용도실 1개의 구조입니다.
예, 그거를 오래됐는데도 신축 같아요.
예, 올해 18년도니까 조금 한 7년 그 정도 됐는데요.
됐는데. 예, 됐는데도, 예, 예, 관리를 잘하셔서 아주, 예, 아주 신축 같은 집이네, 아주.
아주 신축 같은 그런 주택입니다. 수한면 산속 마을에 있는 예쁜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